했었고, 이 사람들은 마을 통장을 쓸 때는 돈이 마을 주민 돈, 돈이 다 지 돈인 줄 알고 이렇게 겁없이 썼던 사람들이 다 횡령했던 부분을 제가 고소고발을 하게 됐죠. 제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육일서부터 윤석열 대통령 정부가 시작되면서부터 제가 이 년 동안 이천이십사 년 삼월, 아니야, 사월 삼십일까지 만료됐지만은 지금 현재까지는 우리 마을에 임원이 없습니다. 감사를 봐가면서 그 마을을 떠들, 그 자료를 떠들러다 보니까 그 보조금으로 주민들이 백 퍼센트 다 지원받는 사업입니다. 건강관리 뭐 이런 내지는 그 단체로 해서 이제 피해 주민들 피해 보상을 준 돈을 다 지금까지 우리 마을에 김웅래 이장 영농법인 회장 겸직을 해가면서 지금까지 자기 자산만 불려가면서 우리 마을로 들어온 사업금을 다 축냈다는 얘기예요. 도둑질을 했다는 얘기죠, 쉽게. 그게 무려 삼십억입니다. 그런 돈을 저 철탑 보상비로 나온 돈으로 토지를 사서 이주택 김경래, 김웅래가 사서 삼분의 일로 하다가 지금 현재는 결국 김웅래가 개인 소유하고 있고, 그 평택 오피스텔도 자기가 마음대로 조한권 씨 죽은 사람한테 그 처제한테 넘겼다가 그 조한범 이장이 저에게 찾아와서 도장을 찍으라고 그걸 넘기는데 도장을 찍어야 되고 뭐를 학교 문제, 우리 마을 자산 문제에 대해서 그런 거를 논하고서 이제 거길 세 번째 그런 거로 그 사람들과 이 주범들하고 트러블이 생겼던 것 같아요. 그때 경제진흥부에서 관리를 했는데 태안군에서 그것을 당시에 누가 가세로 군수가 그 부분에 대해서 김웅래가 십팔 년도에 이십 년도 삼월까지 이장을 그 마지막 이장을 할 때 그 무려 그 기간만 해도 십억이 넘는 돈을 다 줬어요. 그래놓고 관리를 안 했다는 얘기죠. 그런 거에 이 사람이 너무나 힘들어 했었어요. 조한범 이장이. 그렇고서 뭐 도장 찍고 안 찍고 그런 문제에 대해서 이제 많이 트러블을 했던 게 저 철탑 보상비에 대해서 평택 오피스텔 샀던 거를 그거를 그 가족한테 영농법인 그 이사 중에 하나 조한범 사촌이죠. 이장관의 사촌. 그 사건을 벌인 그 내용을 어떻게 잡혔냐. 이천이십이 년 삼월 육일 날 잊어먹지도 않아요.
가세로 군수가 저에게 전화가 왔어요. 김 회장, 저희가 개인 전화인데요. 이 전화를 가지고 전화하는 이유는 조한권, 조한범 씨 두 분이 마을에서 떠났, 그 사망사고가 있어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동네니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누구한테 알리지 말고 조용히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추가 내용이 나오는 거 있으면 저에게 바로 연락 좀 주세요. 그래서 제가 그렇지 않아도 며칠 전에 이런 내용이 있었다. 조한범 이장이 저한테 많은 한풀이를 하더라. 무슨 도장 찍으러 갔다가 힘들다고 나보고 이장을 좀 맡아달라더라. 이런 얘기를 제가 했던 내용이 아마 통화 기록을 보면은 나올 겁니다. 그 내용이 이제 처음 조한범 이장이 살인 후 자기가 죽었다. 그 사람이 본인 스스로 자살을 했다라는 내용이었었어요. 그래서 그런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자유롭지를 못해요. 그때부터 조한범이라는 이장의 단어만 나오면은 온 몸에서 그 털이 삐죽삐죽 서가면서 그 닭살이 막 생기고 그 그런 게 막 지금 현상이 그렇게 와요. 그래서 지금 그런 내용으로 우리 마을에 잘못돼간 것을 태안군에서 잘못된 그 경제진흥과 이은주라는 마지막 그 위에 팀장하고 과장이죠. 과장하고 이은주 팀장이 이 마지막에 이제 최근에 그 공개자료 요청하니까 그거를 문서화까지 다 공문서 위조까지 해서 공개자료 요청한 부분에 대해서 한 칠 개월, 오, 육 개월 만에 그 준 서류가 다 조작을 해서 줬었다라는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알리고 싶어서 이렇게 이제 각 언론사에다가 다 제보를 해봤었어요. 근데 이런 사건에 대해서는 방대하기 때문에 이제 뭐 연락드리겠습니다 하고 연락을 안 줘서 이남용 태안에 보면은 타임뉴스라고 그 사건 사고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이제 그걸 취재를 하는데 그분은 인기도 없어요, 사실. 저한테는 오히려 그런 분이 좋았다라는 게 그분은 그래도 누구 눈치를 안 볼 것 같다라는 생각에 그분한테 제보를 했습니다. 그랬더니 그분이 이 부분에 대해서 자기는 다룰 수 없다라고 심사숙고하고 거절을 수차례 했는데 제가 무릎 꿇고 빌었어요. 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파고들어 달라. 그렇게 간곡한 부탁하에 그분이 이 기사를 접하게 됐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알고 나니 그분이 기사를 딱 쓰자마자 이런 새벽 두 시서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막 몇 시간 동안 저 성광이 번뜩여 가면서 천둥을 쳐가면서 이렇게 온 천지를 다 뒤흔들고 있네요. 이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넋두리를 한번 해보고, 그분들이 저게 한이다. 오늘 그 사건 사고가 터져가면서 드디어 그것이 수면에 올라오는 부분에 대해서 감사하다라는 그런 뜻으로 저는 이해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그분들이 이제는 한풀이를 이것으로 이렇게 좀 위안을 삼으시고 좋은 곳에서 영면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넋두리를 한번 해봤습니다. 하여간 좋은 곳에서 편안하게 잘 계시기 바랍니다. 이놈들은 꼭 죄를 받을 겁니다. 태안 군수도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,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은폐를 한 부분, 여지까지 언론조차도 못하게 이렇게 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이 부분은 책임을 져야 될 겁니다. 처벌을 꼭 받을 겁니다. 심판대에 꼭 오를 것입니다. 여러분들도 그 두 분이 꼭 그 이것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좋은 곳에 잘 계시기 바랍니다. 미안합니다. 조한범 이장님. 미안해요.